자, 일단 얘를 첫 번째 우리는 로그 이의 a 플러스 로그 이의 b가 얼마예요? 일이에요. 밑이 같으니까 진수끼리 곱해서 하나의 식을 만들고요. 그러면 에이비는 얼마입니까? 이가 됩니다. 그럼 두 번째는요. 로그 삼의 일 플러스 a 플러스 로그 삼의 일 플러스 b가 얼마고요? 이잖아요. 어, 얘도 밑이 같으니까 자, 진수끼리 곱해서 하나의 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얘는 일 플러스 a에 일 플러스 b가 얼마고요? 구가 되고요. 따라서 ab 더하기 a 플러스 b 더하기 일이 구네요. 에이비가 얼마예요? 어, 일 번식에서 이라는 사실을 이용했으니까 따라서 a 플러스 b는 뭐인 걸 알 수 있습니까? 육이네요. 그럼 세 번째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녀석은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니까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비에 a 플러스 b가 되겠죠. 그러면 어, a 플러스 b가 육이니까 이백십육이 되고요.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육이니까 삼십육 맞나요? 따라서 백팔십이 답이 되겠네요. 수고.